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태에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아멘. 참 예수님, 오늘 일독서에 엘리야 예언자는 호렙산에 있는 동굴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clears throat> 엘리야는 자신이 평생 동안 애를 쓰고 기도한 모든 일을, 가장 위대한 일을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는 모든 우상들을, 사제들을 모두 예언자들을 죽인 후에 그는 <clears throat> 의기양양했으나, 그러나 정작 그 모든 것의 근원인 이세벨 왕비는 제거하지 못했고, 이세벨 왕비가 다음 날까지 자신을 죽이겠다는 맹세를 했을 때 <clears throat> 엘리야는 도망을 쳐서, 목숨을 구해서 도망을 쳐서 하느님의 산 있는 동굴에 가서 숨어 있습니다. 엘리야는 주님께 그렇게 말했습니다. 조상들보다 하나도 나을 것이 없는 저를 이제 차라리 저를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께 화가 나서 <clears throat> 그래서 동굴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 엘리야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나와라, 동굴에서 나와라, 그리고 내 앞에 서라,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즉 주님의 이 말씀은 너는 숨지 말고 내 앞에 떳떳이 내 앞에 서서 무엇이 문제인지를 너는 나에게 보여주고 내가 <clears throat> 원하는 게 뭔지, 내가 한 일이 무엇인지 내 앞에 당당히 너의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러면서 엘리야에게 강한 바람, 지진, 그러한 불을 연속해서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는 주님이 계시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불이 지나간 뒤에 조용하고 부드러운 소리가 들려왔다. 그 조용하고 부드러운 소리가 들려온 순간에 엘리야는 그 소리를 듣고 겉옷자락으로 자신의 얼굴을 가렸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주님의 조용하고 여린 소리를 통해서 주님의 현존을 자기가 <clears throat> 만났기 때문에 주님의 현존을 만난 표시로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자기의 모습을 가리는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는 <clears throat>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 속에서 당신을 드러내지 않으셨을까?
그런 다음에 너무너무 강하고 놀라운 그 현상들, 그러한 것이 아니라 너무너무 그것에 비하면 너무너무 보잘것없고 너무너무나 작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들리는 그 소리 안에서 그분이 당신의 현존을 드러내셨을까? 엘리야는 <clears throat> 정말 하느님께 크나큰 위대한 일을 한 예언자였습니다. 자신이 가장 평생 꿈꾸던 모든 기도하던 모든 일들을, 우상들을 깨끗이 쓸어버린 그 순간에 그에게 가장 힘든 순간이 찾아옵니다. 한편으로 가장 위대한 업적을 자기가 이루었지만, 그러나 그 이세벨 왕비가 살아있는 것에 그는 너무나 실망하고 하느님께 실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실망하고 하느님께 화를 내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너무너무나 속삭이는 것처럼 작은 소리 속에서 주님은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강한 바람, 온 땅이 흔들리는 지진, 정말로 거대한 그 불길은 전부 다 크고 대단해 보이지만 그러나 외적인 현상들입니다. 그러나 작고 조용하고 부드러운 속삭이는 그 소리는, 너무너무나 작은 소리는 귀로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속으로 듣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반드시 공간을 울려서 우리에게 말씀하실까요? 하느님은 반드시 목소리를 필요로 할까요? 아닙니다. 하느님은 공간을 울리는 음성조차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조용하고 부드럽고 속삭이는 소리로 말씀하시는 그분은 우리의 밖에 있는 분이 아니라 내 안에 내면에 계신 분입니다. 내가 모든 것에 대해서 내가 문을 닫고 내가 모든 것에 대해서 <clears throat> 내 관심을 끄고 내 안에 있는 주님을 귀를 기울일 때 우리는 소리 없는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강력한 말이, 가장 강력한 음성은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하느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어떤 권력자보다도, 이 세상의 어떤 높은 사람보다도 단 한마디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고, 단 한마디의 말씀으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고, 단 한마디의 말씀으로 썩는 시신을 되살릴 수 있는 음성을 가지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엘리야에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너는 <clears throat> 그 일에 대해서 실망할 것이 아니라 너는 나에게 더욱더 귀를 기울여야 된다. 엘리야는 <clears throat> 그 이세벨 왕비가 아합 왕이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나 못마땅해 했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조용하고 속삭이는 소리로 엘리야에게 말합니다. 예후를 기름을 부어라. 그러면 예후는 어떤 일을 할까요? 예후는 아합의 모든 일가를 다 죽여버립니다. 이세벨도 죽여버립니다. 아합이 자기 밑에 부하였던 그 부하가 반란을 일으켜서 아합 왕의 일족을, 왕족을 완전히 다 없애버리는 겁니다. 자신은 왜 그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지 너무나 실망하고 있지만 그 모든 일을 때가 되면 이루실 분은 주님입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주님 현 그분의 자신 안에 그 모든 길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겁니다. 우리들도 때로 너무나 내가 하는 일에 너무나 내가 취해 있다면 우리는 하느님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5,000명의 군중을 배불리 먹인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서둘러 떠나보내시고 군중도 돌려보내시고 혼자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베푼 후에 예수님은 가장 커다란 유혹을 겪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의 이목을 끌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칭찬했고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자 했습니다. 그분에게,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이 세상의 영예와 영광과 인간의 칭찬과 그 파도가 끊임없이 당신에게 몰려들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만 어두움 속에서 바다 속에, 이 호수에서 그 파도 속에서 헤매는 것이 아니라 주님도 거센 파도가 그분에게 끊임없이 당신에게 닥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분이 하신 일은 먼저 자신을 찬미할 그 제자들을 먼저 떠나보내는 겁니다. 사람들의 당신을 찬양할 그 군중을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돌려보내고 당신은 홀로 하느님 아버지 곁에 머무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걸어가야 될 길과 예수님이 걸어가야 되는 길이 너무나 똑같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들이 훌륭하게 신앙생활을 했다면, 내 인생에 훌륭히 신앙생활을 한다면 내가 마지막으로 맞이할 내가 도전과 유혹은 뭘까요? 교만일 겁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사람들의 찬양과 그 파도가 나에게 다가올 때 내가 그것을 넘지 못한다면 나는 루치펠처럼 <clears throat> 주님의 많은 일을 했지만 마지막에 교만의 죄에 떨어지는 길밖에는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에게 오는 인간의 찬양과 <clears throat> 그 모든 찬사 앞에 그분은 그 모든 것을 뒤로 물리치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호수에서 어둠과 파도와 맞바람과 싸우고 있는 제자들에게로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격려하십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 사람이 12제자 중에 베드로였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예수님 말씀대로 용기를 냈어요. 그리고 주님께 말합니다. 주님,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요한 금구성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주님, 제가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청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만일 베드로가 예수님 물 위를 걷듯이 저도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다면 그것은 교만한 기도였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는 기도했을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주님, 명령하십시오. 그러면 당신 명령대로 될 겁니다. 이렇게 그가 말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그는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원래 그리스어로 보면 그는 당신에게 가게 해주십시오. 베드로가 원한 것은 주님에게 가는 것이지 자기가 예수님처럼 똑같이 물 위를 걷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그에게 말합니다. 오너라. 예, 베드로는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냐? 주님께 대한 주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단순한 믿음과 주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정말로 순결하고 온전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니다. 아멘.
일어서십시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